안녕하세요. 난희원입니다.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인사드립니다. 좋은 품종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입변 산출 황산반입니다. 두 번째 작 좋은 사천왕입니다. 세 번째 홍화 삼홍 소개해드립니다. 네 번째 홍화 소심 홍송 종자목입니다. 다섯 번째 녹화시 예쁜 중투 소개해드립니다. 여섯 번째 황화소심 청금소입니다. 일곱 번째 금맥 소개해드립니다. 여덟 번째 화영 예쁜 중투 엄지공주입니다. 아홉 번째 신라 소개해드립니다. 열 번째 홍화 불새 소개해드립니다.
산채 출발입니다. 산채 출발 입변 황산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새촉입니다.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잎폭이 좀 넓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 점 팔구 정도까지도 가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잎폭이 넓어지고 있는 아주 예쁜 품종으로 소개해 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작 한번 봐주시고요. 지금 보고 계신 쪽은 예쁘게 잘 성장한 전진 쪽입니다. 뒤쪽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산채 출발해서 이대로 왔습니다. 새촉인데 뒤쪽에 이렇게, 어, 잎장 두 장 있는 쪽이 있는데 이 산채 쪽 제하고 이렇게 제가 새촉으로 소개해 드리니까 한번 봐주시고요. 끝에도 이렇게 잎장들이 크게 타지 않았습니다. 타지, 타지 않고 색감은 더 예쁘고 그리고 잎폭은 더 넓게 이렇게 발전을 해가 오는 모습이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. 산채 출발 입변 삼반으로 황산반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. 좋은 종자로 입실하셔서 대작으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잎장 모습 한번 더 봐주시고요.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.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합니다. 전진 쪽에 이렇게 새뿌리가 내리면서 분해 안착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도 뿌리 충분히 예쁘게 이렇게, 어, 잘 유지되고 있고 산채 쪽은 이렇게, 어, 조금 예쁘진 않지만 뿌리는 그래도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으면서 충분히 세력 받침하고 있습니다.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대주로 키워보시고 전시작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산채 출발 입변 황산반입니다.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.
사천왕입니다. 좋은 작입니다. 아주 예쁜 깔끔하고 상작으로 그렇게 키워갈 수 있는 사천왕 내촉입니다. 삼백삼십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이상, 잎폭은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. 전진쪽으로 잎폭이 일 점 이까지 나오는 탄력 제대로 받은 사천왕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촉수 내촉이지만 화면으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. 크게 다친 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었고 이대로 그냥 이대로 탄력 받아 가시면서 전시작으로 작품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. 뒷대 어, 보시는 김에 뿌리까지 충분히 봐주시고요. 뒤쪽 뿌리 이렇게까지 보, 어, 뿌리까지 같이 봐주시길 어, 이렇게 권해드립니다. 같이 보여드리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자기 워낙 깔끔하기 때문에 어, 종자 또는 전시 작품으로 충분히 어느 쪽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뿌리 개수가 충분하기 때문에 분촉도 좋을 것 같고 어, 또 탄력 그대로 받아가고 있으니까 전시작으로 그렇게 한번 키워보십시오. 최상의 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삼백삼십에 소개해드리면서 어, 뒤쪽으로 잎이 조금 아주 조금씩 이렇게 어, 까만 부분들은 있습니다. 탄 부분들은 뭐 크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사진 보여드릴 때 이미 어, 파악했을 것 같습니다. 뿌리 소개해드립니다. 뿌리 전진 쪽으로 뿌리 개수가 훨씬 많이 내렸고 뒤쪽도 아까 보셨다시피 뿌리 길이 개수가 충분히 좋습니다. 제대로 키워보십시오. 입실 추천해드립니다. 삼백삼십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삼홍 소개해드립니다. 두 촉입니다. 두 촉에 육만 원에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어, 보시는 그대로 점도 한두 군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있지만 뭐 크게 다친 데는 없습니다. 다친 데는 없이 이렇게 두 촉 예쁘게 잘 배양이 되었습니다. 십삼에 영 점 팔의 폭입니다. 어, 말 그대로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. 예쁘게 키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가 좋아서 소개해드립니다. 뿌리 가닥수 다섯 가닥, 어, 뿌리 길이도 충분히 좋고 어, 작 한번 더 봐주시고요. 혹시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하셔서 어, 촉수 한번 늘려가시길 권해드립니다. 사목 소개해드립니다. 예쁜 홍화 한번 피워보십시오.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.
홍화소심 홍송입니다. 다섯 촉입니다. 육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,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어, 양쪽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. 양쪽으로 올렸고 뒤쪽까지 이렇게 충분히 봐주시고요. 촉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촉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. 전진촉 입장에 이렇게 스크래치 좀 있습니다. 이 부분 봐주시고요. 한 장입니다. 한 장 이렇게 있는 부분까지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약간 물고임 같은 느낌도 좀 있습니다. 다른 입장에 뭐 이 부분은 또 시간이 지나면 어, 크게 뭐 문제될 것 없으니까 어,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봐주시고요. 종자목입니다. 멋진 홍화소심 홍송 다섯 촉입니다. 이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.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뿌리가 어, 좋습니다. 기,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히 나오고 또 촉수도 이렇게 좋으니까 입실하셔서 어, 촉수 믿고 입실하셔서 한번 대주로 키워보십시오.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중투 소개해드립니다. 두 촉입니다. 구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십 점 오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육 정도 나오는데 녹화시 예쁩니다. 녹화시 아주 매력적이고 예쁘게 잘생긴 난초입니다. 그래서 좀 더 화사하고 화려하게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대편 입장도 이렇게 봐주시고요. 조금씩 상처가 있습니다. 뒤쪽에 모쪽 쪽에는 어, 조금씩 햇빛 장애 같이 이렇게 상처들이 있습니다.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전진 쪽은 깔끔합니다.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전진 쪽 녹화 한 번 더 봐주시고요. 아주 화려합니다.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. 녹화시 워낙 깔끔하기 때문에 예쁘게 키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십 점 오에 영 점 육입니다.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. 어, 전진 쪽 뿌리 내림 되어 있습니다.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봐주시고요. 이렇게 또 생장점도 살아나고 있으니까 어, 충분히 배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. 녹화시 예쁜 중투로 소개해드렸습니다. 화형이 예쁘고 색감 예쁜 황화 소심입니다. 청금소입니다. 두 촉에 이렇게 신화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. 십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십오 점 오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크게 다친 데 없습니다. 깔끔한 두 쪽에 신화 올리고 있고 뿌리 길이 개수도 또 충분히 좋습니다. 어, 벌브 잘 여물어서 또 탄력 붙여 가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쁜 화양에 또 색감 예쁜 황화소심 청금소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. 전체적인 장모습과 신화 뿌리까지 같이 보여드립니다. 확인해 주시고요. 십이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.
황두금맥입니다. 종자하십시오. 세촉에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, 잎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어, 촉수 이렇게 세촉 보여드립니다. 확인해 주시고요. 이 끝이 조금 타서 약품 처리해 놓은 상태인데 뭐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 어, 벌브가 또 이렇게 좋습니다. 목대 좋기 때문에 종자 하시기에는 뭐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촉 소개해드립니다. 작은 좀 작지만 탄탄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. 뿌리 가겠습니다. 뒤쪽 뿌리는 탄화가 좀 이렇게 있었는데 전진 쪽으로 뿌리 내림도 어, 제대로 잘 내렸습니다. 그리고 전진 쪽으로 이렇게 또 생장점이 살아나고 있으니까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시고 또 촉수 늘려 가시면서 멋진 황두 금맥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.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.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엄지공주입니다. 어, 화형 예쁜 원판 중투화입니다. 중투화에 엄지공주 한촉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, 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. 아, 워낙 개체수가 많진 않기 때문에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엄지공주 전진 한쪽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중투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엄지공주 입장 중투 모양 확인해 주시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늬 보시고 예쁘게 또 키워 보십시오. 한 촉이지만 전진입니다. 전진이어서 탄력 빨리 붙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뿌리 보겠습니다. 총 뿌리 가닥수가 지금 현재 긴 것까지 짧은 것까지 네 가닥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가 이렇게 탄화도 좀 있지만 그래도 생장점 살아나는 뿌리들이 또 세 개나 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. 귀한 개체 엄지공주 입실하셔서 종자로 한번 키워보십시오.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신라 소개해드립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세촉입니다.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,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깔끔합니다. 상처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배양된 데다가 이 끝이 또 좋아하시는 동그랗게 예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꽃으로 조금씩 좀 이, 이 정도는 어, 애교로 좀 봐주시고요. 전체적으로 보여드립니다. 이 끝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. 탄력 제대로 받아가고 있는 신라로 소개해드립니다. 어, 세촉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어, 이 정도 목대와 또 이 정도 어, 좋은 작으로 이렇게 키워가시다 보면은 어, 이 정도 세력 같으면 내년 신화는 아주 더 멋진 신라로 그렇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라 소개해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더 봐주시고요. 깔끔하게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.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. 뿌리 가닥수도 또 충분히 나옵니다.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뿌리 길이 개수 같이 소개해드립니다. 아주 멋집니다. 신라 종자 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. 이렇게 보셔도 아주 깔끔하게 뿌리 잘 내려 있습니다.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십일에 영 점 팔의 잎폭입니다. 추천해드립니다. 신라 종자목 탄력 받아가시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. 소개해드렸습니다. 홍화 불새입니다. 홍화 중에 또 가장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, 워낙 색감이 예쁘기 때문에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홍화 불새 새초기인데 꽃을 이경을 이렇게 달았습니다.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잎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꽃 보는 재미로 입실을 한번 해보시고 종자목으로 확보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잎장 하나 탄 부분은 있지만 나머지는 깔끔하고 작은 작은데 또 이렇게 멋지게 꽃을 달았습니다. 한번 봐주시고요. 꽃 보는 재미로 또 입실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꽃이 마를까 봐서 그냥 위에서 이렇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가격도 또 저렴하게 그렇게 소개해드리니까 나중에 또 틀었을 때는 뿌리 쪽으로 또 조금 정리해야 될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꽃 보는 재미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래도 꽃을 이렇게 이경이나 아주 예쁘게 달았습니다. 홍화불새 십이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.